안녕하세요. Bay Area realtor 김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 일 어, 유튜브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 지난주 금요일에 나온 블록 투어에 나온 새로운 집 두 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에 Palo Alto랑 Los Altos 마운틴뷰에 집이 많이 나왔어요. 제가 십이월 달에 불과 몇 달 전에 나온 이 지역의 listing, 주간 단위로 listing 나온 개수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이게 삼월 일 일 이천이십사 년 지난주 금요일에 나온 new listing이거든요. 보시면 Los Altos부터 시작해서 Los Altos의 팔, 구, 십, 일까지 합치면 열네 개 property 나왔어요. 그리고 마운틴 뷰에는 꽤 많이 나와서 마운틴 뷰랑 총 합하여서 스물네 개 listing, new listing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지역에 십이월 십오 일에 몇 개 나왔느냐 하면 Los Altos에 집 하나 나왔고요. <clears throat> 마운틴 뷰에 두 개 나와서 총 세 개 나왔어요. 거의 엄청난 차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Palo Alto도 마찬가지예요. Palo Alto도 여기 보시면 이게 삼월 일 일 Palo Alto 지역에 삼월 일 일 나온 개수가 멘로팍이 하나 들어가긴 했지만 열일곱 개 집이 나왔죠. 열여섯 개라고 치고 십이월 십오 일 작년 이천이십삼 년 작년 연말에 나온 십오 일 그 주에 나온 개수가 하나, 둘, 셋, 멘로팍까지 합쳐서 Palo Alto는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계절적 요인 때문에 이렇게 두 개에 사면 이 두 개 집도 잘 안 팔리겠지만 또 많이 choice가 없잖아요. 시장에서 자기가 원하는 물건, 원하는 property, 뭐 가격대 이런 게 많이 없으니까 사기는 조금 까다로운 시기긴 해요. 예, 그래서 뭐 양쪽 다 어, 어떤 시즌이 좋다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조금 그, 어, 그 어떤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잘 비교하셔가지고 어, 본인에 맞는 그 시즌을 선택하시는 게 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볼 집은 두 개인데 요 집이랑 마운틴 뷰에 나온 집이랑 하나 보도록 할게요. investor, investor 관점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집을 갔다 왔어요. 이 집을 다녀왔는데 어, 포 million에 나왔는데 Palo Alto의 위치도 좋아요. 어디냐 하면 요 집인데 여기 오레곤 Avenue 있죠. 여기 바로 여기 아래에 약간 south로 있는 쪽인데 여기 동네 Old Palo Alto 여기는 아주 좋잖아요. 약간 더 프리미엄이 있는데 여기도 여기도 가까워서 사실은 거의 뭐 차이가 없을 정도로. 근데 아, 저 가격을 주고 어 오퍼를 내야 되나 이런 생각은 좀 들긴 해요. 왜 집이 너무 상태가 좀 그렇고 또 두 개의 유닛이 이게 나눠지지가 않아요. 이 집이 두 개인데 여기 보면 천백사십삼 square feet짜리 하나랑 천이백칠십구짜리 하나랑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요게 메인 들어오는 입구에 있고 여기 뒤에 이 뒷집은 요 뒤에 있는 거는 사람 지금 안 산 지가 너무 오래돼서 완전히 그냥 흉가 수준이에요. 귀신 나올 것 같은 정도의 수준인데 여기 집은 어 그래도 조금 괜찮아. 그래도 사람 들어가서 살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집을 사실 때는 invest 관점에서 잘 고려를 하시고 이게 두 개 나눠져 있어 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 여기 보시면 어 flip 해가지고 하나를 팔지 못하는 경우에요. 이거는 지금 approve가 아직 안, 그러니까 그 city에서 안 해줘요. 이렇게 지금 두 개, 한 parcel에 두 개가 다 있어요. 다음 다른 집 하나 볼 것도 이런 비슷한 케이스인데요. 여기 이 집이 그냥 메인 주소고 여기는 에이디유처럼 사용을 해야 돼요. 그 게스트 하우스처럼 해서 뭐 렌트 주고는 할 수 있는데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지만 잘라서 요 집처럼 들어오는 입구 따로 만들고 요 집처럼 팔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걸 고려한다면 가격이 뭐 잘 판단해 보시고 얼마에 팔리는지 한번 보시죠. 안에 상태는 어, 좀 많이 낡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invest 할 정도는 여기 보면 뭐 되게 깔끔하게 보이는데 이렇지 않아요. 제가 사진 찍어 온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난주 금요일 가서 찍은 거고요. 요게 그 앞에 창이에요. 창도 오래돼서 창틀도 바꿔야 되고 다 오래됐어요. 그리고 여기 앞마당 쪽이고요. 관리도 안 돼가지고 마당도 새로 해야 되고, 음, 이게 집 garage 옆에 있는 공간인데 아주 오래됐어요. 예. 이런 식으로 garage가 두 개, 이쪽 뒤에 유닛 하나, 이쪽 유닛 하나 해서 두 개 나눠져 있고요. 지금 지붕도 이런 상, 안에서 본 그 ceiling도 이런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가면 요 뒷집 여기에요. 여기인데 어, 들어가는 입구 보시면 이 가스는 어, 나눠져 있어요. 근데 electric은 안 나눠, 안 나눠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안 나눠져 있으면 그 에이디유처럼 그 그냥 게스트 하우스처럼 그냥 뒤에 두시고 렌트 주셔도 가스, 어, electric은 다 내주셔야 돼요. 이게 안에 이렇게 뭐 사진상 좀 깔끔하게 <laughs> 나오는, 그렇게 깔끔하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곰팡이 다 펴가지고 창문이 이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관리가 전혀 안 된 상태죠. 예. 그래서 다 이렇고요. 완전히 그냥 다 이래요. 바닥도 이렇고. 그래서 완전히 새로 해야 되고, 어, 여기 이런 유닛은 또 길게 이렇게 되어 가지고 어, 확장을 시킬 때 제일 좋은 집을 제가 봤을 때 제 개인적인 관, 관점으로는 동서남북을 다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긴 해요. 왜 보면 옆집이랑도 굉장히 떨어져 있고 뒷집이랑도 많이 떨어져 있고 앞으로도 굉장히 공간이 많고 이러면 본인이 디자인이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쪽은 정말 좀 애매하죠. 네. 그래서 뭐 investor가 잘 하면 <laughs> 뭐 되겠지만 가격이 어떻게 될지 이제 우리 closing 되는 거 한번 보시죠. 이런 거는 investor들이 이제 붙어서 경쟁을 해가지고 사가지고 잘 고쳐가지고 팔 건데 음, 그 나오는 뭐 작품을 한번 보죠. 그리고 다음 집은 이 집인데요. 이 집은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그 Palo Alto 집처럼 이렇게 두 개를 지어가지고 팔려고 했는데 approve가 안 났어요. 제가 에이전트랑 그날 갔을 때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떻게 됐냐면 location은 좋아요. 여기 그 다들 아실 거예요. 엘카미노랑 이 마운틴 뷰거든요. 여기 아, 카스트로 스트리트하고 여기 만나는 그 cross인데 여기 요 맞은편에 콘도, 럭셔리 콘도 있고요. 요 코너인데 요 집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지었냐면 main main 두 개가 주소가 틀리고요. 요거는 요거는 에이디유, 그 조금 전에 있던 뒤에 떨어져 있는 그 유닛처럼 그러니까 전기 요 여기서 전기 가스 이 집 다 커버해요. 요 집이 <laughs> 요 집을 다 커버해요. 되게 웃기게 디자인이 돼 있죠. 그러니까 주소가 두 개인데 요거랑 같이 묶어져 있고 요거랑 같이 묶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리 들어와서 요리 가야 돼요. 근데 요 집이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떨어져 있어요. 여기도 벽이 하나 있고요. 하나, 둘, 셋, 네 개의 유닛을 한 번에 묶어 가지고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그 이 builder가 아마 이렇게 나눠 가지고 lot을 나눠 가지고 얘랑 묶어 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따로 팔려고 했었는데 approve가 안 났어요. approve가 안 나서 할 수 없이 두 개 다 묶어 파는데 이, 과, 이 가격이 과연 아는 시장 가격인가? 뭐 cash로 다 살 수 있으면 괜찮지만 이게 융자 받아서는 조금 계산해 보니까 음, 좀 요즘 이자가 높아서 어, cash buyer들이 붙어서 과연 할까? 안에는 정말 좋았어요. 다 디자인 새로 해가지고 고쳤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다 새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안에도 내부도 보면 이렇게 새로 완전한 새 건물이에요. 요게 이렇게 아까 보신 그 집 오른쪽에 하나 있고 뒤쪽에 하나 있고 요게 옆에 붙은 거고요. 요게 뒤쪽에 있는 거. 요 얘는 들어가는 문이 이쪽이고 얘는 들어가는 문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요건 방 두 개, 요건 두 개. 그런 식으로 에이디유는 어, 나눠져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보시면 다 깔끔하게 새 집이라서 어, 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주소가 에이디유는 주소를 하나 따로 줬어요. 따로 줬는데 어, 아까 보시면 주소가 나오지만 여기는 칠오오, 칠오칠 나오죠. 여기 들어가는 입구에 하나 있는 집이 여기 주소가 따로 나오죠. 에이디유 주소를 보통 따로 주는데 가스하고 electronic은 분리를 안 해줘요. 왜냐하면 이거는 여기 딸려 있는 에이디유로 approve가 난 거기 때문에 가스하고 electronic은 주인이 그 메인 주소로 되어 있는 그 주인이 다 pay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찍어 왔는데 이쪽 건물 들어가는 입구 요게 하나 있고요. 이쪽에 왼쪽에 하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하나가 집 에이디유까지 옆에 있는 그 뒤에 게스트 하우스까지 다 커버를 하는 거니까 세를 주어도 이 utility를 이 오너가 그 계산을 해가지고 음 좀 렌트 줄 때는 좀 고려를 해가지고 보통 그런 식으로 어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집을 어, 만약에 투자를 한다. 아까 이전 집은 다 이렇게 고쳐야 되고요. 이 집은 이렇게 고쳐져 있잖아요. 그 대신 얘는 건물이 네 개가 되니까 음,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이 집이 이 listing 가격에 팔린다고 했을 때 사십 퍼센트 down을 하고 지금 육 퍼센트로 이자를 받았다고 칠 때 지금 이자가 육 퍼센트는 좀 넘을 거예요. 음, 뭐 좀 더 많이 할인을 받으면 오 퍼센트대도 할 수 있지만 이제 이거는 multi unit이고 해서 이자가 어떻게 나올지 제가 음, 해보진 않았는데 하여튼 뭐 육 퍼센트라고 잡고 삼십 년이라고 가정했을 때 mortgage가 일 년에 이십구만 천 정도 내야 돼요. 예, 한 달에 이천사백 불이고요. Tax가 거의 팔만 불 가까이 돼요. Insurance가 지금 이거 다른 데서 제가 가지고 온 건데 건물이 네 개잖아요. 유닛까지. 그래서 또 다른 유닛들은 다 investor로 들어가고 해서 insurance가 조금 높을 수도 있어요. 뭐 하나에 한 천오백 불씩만 잡는다고 해도 유닛 하나당 아마 육천 불 넘어갈 거니까 요즘에 insurance도 많이 올랐거든요. 뭐 이거보다 작게 나오면 좋지만 그래도 일 년에 뭐 한 오천 불이라고 대략 잡고요. Landscaping 하는 것도 이 집은 좀 뭐 할 게 많이 없지만 앞마당하고 뭐 청소하는 정도라서 제가 좀 작게 잡았거든요. 그래서 요즘 잡고 뭐 새 집이라서 maintenance 필요 없을 것 같고 뭐 other cost라고 뭐 가끔 사람 불러가지고 일 년에 뭐 한두 번 고친다고 해서 대략 천 불 잡아봤어요. 그럼 삼십칠만 구, 삼십팔만 불 정도 그냥 expense 나가게 돼요. 그러면 한 유닛당 육천 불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물론 오른쪽에 있는 새로 큰 어, main unit은 좀 더 받을 수 있지만 뒤에는 방 두 개라 가지고 육천 불 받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대략적으로 육천 불 받았다고 세 개당 세 개라고 유닛을 가정했을 때 한 달에 만 팔천 불 들어오잖아요. 일 년이면 이십일만 육천, 마이너스가 만 육천, 십육만 삼천 생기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이거는 자기가 main unit을 살기 때문에 tax 보고할 때도 회계사랑 잘 상의를 하셔가지고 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나 살고 있는, 만약에 다 렌트를 준다 그러면 마이너스를 적당히 시킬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잘, 그런데 여기 mortgage 원금은 빼야 돼요. 여기 이자에서만 들어가니까 여기 아마 육 퍼센트 이자에 대해서만 tax deduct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잘 계산하시더라도 자기가 하나 들어가 산다고 했을 때 과연 이게 좀 benefit이 있냐, 음, 그런 걸 좀 고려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산은 어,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invest를 하실 때도 이런 multi unit 이런 것들은 조금 생각을 하셔가지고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짧게 하나, 요즘에 이렇게 유닛이 나눠져 있는 건 괜찮은데 multi unit들은 좀 인기가 없어요. 어, 이 집은 Palo Alto에 아주 잘 팔린 것 같은데 아, 좀 이 여섯 개 유닛이 이 가격에 팔렸거든요. 그래서 이 집은 팔린, 잘 팔린 것 같은데 보통 옛날에는 multi unit이 되게 인기가 좋았는데 요즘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하나 제가 그냥 레드우드에 하나 나온 집인데 이 집이 listing이 이게 사 유닛짜리거든요. 사 유닛인데 사 점 구에 나왔어요. income도 괜찮은가 봐요. 그런데 여기 보면 net income 이 정도, 일 년 annual income에 net income 이 정도 남는데 이, 이 사람은 이제 오래돼서 property tax하고 이런 거 얼마 안 내서 그런데 그래도 이십구만 불 정도, 우리 아까 대략 계산했을 때 다른 거 그 조금 전에 새 유닛 사는 거에 비하면 income이 많잖아요. 그래서 괜찮거든요. 그런데도 이게 사, 사 점 구에 나와가지고 삼 점 오에 팔렸어요. 그러니까 거의 일 점 오 이상이 날아간 거죠. 한번 줄이고 여기에서 한번 listing price가 change 된 상태에서 일 million 날아갔어요. 그, 왜 그러면 요즘에 코로나 이후에 이 multi unit들이 인기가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 마켓에서도 뭐 한 두 달 가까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냥 multi unit을 옛날에는 굉장히 막 인기가 좋았는데 요즘은 많이 인기가 코로나 이후에는 이렇게 서로 붙어 살고 이런 게 막 옆집이랑 벽 하나 두고 같이 듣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사실 인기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게 언제 회복이 되냐 그런 거를 잘 보시고 과연 회복이 될까? 회복이 되면 그때는 투자 관점에서 보셔도 괜찮죠. 근데 조금 전에 보내, 보여드렸던 음, 요즘에는 그래서 이렇게 유닛들을 다 막 에이디유 나눠갖고 막 따로 들어가게끔 만들기 때문에 괜찮은데 옛날 집, 옛날에 multi unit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전에 아, 정말 괜찮았던 유닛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그 Palo Alto에 나온 이 집은 아, 이런 거는 invest 해도 돼요. 와, 정말 너무 잘 사신 것 같은데 바이어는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게 다 떨어져 있어요. 유닛이. 이 여섯 개를 통째로 같이 팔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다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하나의 각각 따로 되는데 이렇게 묶어가지고 팔게 되니까 이런 코로나 이후에도 별 이런 집들은 괜찮을, 아주 괜찮죠. 그래서 별로 가격에 나온 가격에 조금 더 주고 산 거예요. 뭐 income도 괜찮았어요. 여기 보면 일 년 annual gross income이 이십사만 불 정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걸 잘 계산하셔가지고 예, 여러분들은 투자도 잘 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그래서 부동산으로 큰 어떤 이익을 볼 수 있도록 손해보지 않고 그런 시간이 되고 제가 좀 도움을 드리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상입니다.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